로블록스.
하양이 로블록스가 아닌 신천지 티비 로블록스.
아니야.
야, 아무튼 두 번째 하자.
신천지와 하양이와 같이. 와우.
아니, 아야. 나 두 번째 했어. 아무거나. 아무것도 못 보기.
여러분 사랑해요.
플레이어 할까? 아니면 동생 할까?
음, 나는 나 동생.
난 동생. 아. 오케이.
동생이고 일단 다 술래는 아니죠? 응. 여기 살인마 돼지 대결! 살인마 돼지가 왔어요. 형. 에? 무슨 소리야?
일단, 아.
여러분, 여기 살인마 돼지가 다 오고 있습니다.
살인마 돼지?
살인마 돼지 어, 어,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.
살인마 돼지는 오늘, 오늘은 내가 버그왕이야.
근데 일단 조지를 찾아야 해.
그래서 오늘은 파란키 찾았다.
일단 조지를 찾아야 해, 신호야.
응? 뭔 소리?
조지를 찾아야지. 우리들은 조지를 찾아야 해, 조지. 조지 알잖아.
아!
그,
조지 쳐야지, 그래도. 근데 조지는 열두 번째 거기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?
열 번째 나오는 것 같은데. 내 생각에는. 그치?
그렇겠다.
우리는 일단 여기 기다려야 해. 조금만.
아, 야, 아, 빨간, 빨간 키 어디로?
빨간 키?
아, 하영아.
음.
빨간 키는 너에게 맡길게.
음.
잠깐만. 는 무슨이야. 이제 내가 할게.
보라키는 내가 할게.
응? 오, 깜짝이야.
아, 깜짝아. 신우야, 조심하자.
어, 야. 야, 한 대라.
주황키는 여기. 오! 지구야! 다 있어! 일단 거기로 가보자. 나는. 난 거기로 가야지. 친구들 가. 아!
응?
살았어요! 경찰이 맞잖아요!
친구들이라도 죽여라.
나 여기로 가지 마. 살인마 돼지 오잖아.
야. 야, 빨리 총 쏴. 야, 우리. 야, 애기! 너 때문에 우리 친구 사박했거든.
야, 봐! 와, 와, 와.
쏴야지, 그래도.
너 이거 차. 자, 야, 이거, 아니, 나 렌치 있어.
너가 해, 너가 해. 렌치 있어?
응.
그래. 난 이거 가지고 가야 돼.
아, 친구가 들어왔는데.
죄송합니다. 제가 좀 늦었... 네. 근데 뭐 제가 늦으려고 늦은 건 아니고요. 사실 오늘은 평소보다 더 일찍 일어났거든요. 그래서 아, 잘 됐다 싶어가지고
난 좀 가볼게.
어, 친구 못 걸렸다.
야. 일단 나는 가볼게. 아니야. 아이, 간지러워.
어디가?
나 거기 밖에.
뚜르르르, 뚜르르르, 뚜르르르.
피기는 우리한테 지금 못 갔을 거야. 자, 됐고. 어, 늘었고, 일단.
어, 망치네.
망치 모르겠는데.
나 망치 찾음.
와, 피기! 살인마 돼지가 오고 있어요. 살인마 돼지.
오.
여러분. 야, 시청자 빨리! 나한테 맡겨. 너 일단 줄에 만나자. 만나자, 만나.
아무것도 없네. 오! 얘 친구 잘 좀 맡길게! <laughs> 좀 잘하면, 너 좀 많이 하면 이거 깰 수 있거든?
친구야, 맡겨!
이제, 에너지는 내가 챙겨야겠지?
도기만 필요하면 돼.
야, 너 지금 뭐 갖고 있어? 야, 너 지금 뭐 갖고 있냐?
아무것도 없어.
야, 야, 에너지는 받아야지, 그래도.
그래도 나는 막아야 해. 피기를.
이제 탈출이야, 거의.
거의 탈출?
응, 이제 내가 자동차 기름을 찾았어.
킨더 부에노군요. 한 맛을
그래, 거기로 가보자.
우와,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워요.
왜 이렇게 무섭냐?
부드러운 밀크 초콜릿.
가보자. 우리는 여기 탈출을 해야 해. 도기님, 빨리 가보세요. 도기야, 우린 이제 출발을 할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 야, 근데 우리 어디로 갈 거야?
아, 근데 신천지도 타고 있어.
어, 그러지. 아, 그러면 우리 탈출 가능한 거야?
그래, 우리.
우리 치킨 먹는 거야? 네가 쏠 거야?
아, 근데,
치킨 쏘!
근데 오늘은 시청자와 같이 갈 건데, 너 다른, 너, 너는 신천지는 어디 갔어?
치킨. 야, 치킨 쏘라고.
뒤에 있네.
야, 너 치킨 쏜다면 뺏어줘!
그래, 치킨 쏠게.
오케이, 오케이.
자, 우리는 치킨을 쓰러 가볼까? 치킨은 맛있어, 치킨은 맛있어, 치킨은 맛있어.
야, 오늘 네가 다 쏴.
오늘은 닭다리. 오늘 스낵면을 잡을.
뭘까요?
언제 끝나는 거지? 아.
그러게. 예!